안녕하세요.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WiseNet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소개합니다. WiseNet 모바일을 통해 어디에서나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움직임 감지와 같은 이벤트 설정을 통해 실시간 푸시 알림을 받을 수 있어 편리하게 원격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이 영상에서 소개할 WiseNet 모바일 앱은 영상 처리 성능 및 다양한 검색 기능을 더욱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. WiseNet 모바일 앱은 영상 처리 성능 개선, fisheye 카메라 영상 dwarfing 및 재생 모드에서 라이브 영상 동시 확인이 가능한 PIP 모드 지원 등 다양한 기능들을 선보입니다. 먼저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WiseNet 모바일을 검색하시고 설치를 해주세요. 앱 설치가 완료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. 장치를 등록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장치의 QR코드를 스캔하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간단히 설정하는 방법입니다. 만약 스마트폰과 WiseNet 장치가 동일한 와이파이를 사용한다면 앱을 통해 장치를 검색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WiseNet 장치가 WiseNet DDNS를 사용하고 있다면 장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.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이제 라이브 모니터링이 가능해집니다. 라이브 모니터링을 보려면 원하는 만큼의 채널을 선택하고 OK 버튼을 누르세요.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채널 레이아웃을 하나, 넷, 아홉, 16개로 확장시켜 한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단일 채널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단일 채널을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WiseNet 모바일 앱에서는 필수 아이콘을 볼 수 있으며 카메라 모델에 따라 이 아이콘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PTZ 카메라일 경우 PTZ 카메라에서 방향 제어가 가능한 화살표 아이콘을 보여줍니다. 손가락으로 화면을 움직이거나 하단의 방향 아이콘을 통해 카메라 화각을 조정하거나 preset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녹화 기능은 스마트폰에 별도의 녹화를 위해 필요한 버튼입니다. fisheye 카메라일 경우 원형 영상을 4분할 또는 파노라마 모드로 dwarfing할 수 있습니다. 모든 dwarfing view는 설치 각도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. 재생 버튼을 누르면 녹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라이브와 재생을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는 Picture in Picture 기능을 지원합니다. 신규 채널 리스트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클릭하세요. 채널 리스트에 이름을 입력하고 모니터링하고자 하는 채널들을 선택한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. 특정 채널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
채널의 이름을 넣어두면 쉽게 찾을 수 있고 더블 클릭으로 원하는 채널을 볼 수 있습니다. 편집 버튼으로 채널 리스트에 채널 수를 추가하거나 교체할 수 있습니다. 특정 채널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휴지통 버튼을 클릭하세요. 매일 모든 모션 감지 로그를 볼 수 있습니다. 보관하고 싶은 항목을 찾으면 북마크 아이콘을 클릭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이 타임 바를 앞뒤로 움직이거나 확장 혹은 축소해 더욱 세밀한 이벤트 시간을 검색하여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세팅 페이지를 통해 이 앱을 사용자 편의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WiseNet 모바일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암호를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이 기능은 영상 재생 속도 및 해상도를 조정하는 것으로 뛰어난 퀄리티로 영상 재생 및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메인 화면 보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장치 라이브 바로가기를 선택하면 이 앱에 로그인할 때 선택한 바로가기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. QR코드를 스캔하여 구글 플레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WiseNet 모바일 앱을 설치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